안녕. 저는 유튜버 바라던가
예, 이 정도 담으시면 조금 더 적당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는 충청북도 영동이라는 지역이에요. 영동이 또 포도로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동에도 왔겠다. 포도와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와인 좋아하시나요? 저는 한국에서는 와인을 많이 못 마셔봤는데 외국에서는 와인을 마셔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꼭 한번 한국에서도 우리나라 포도를 이용해서 다양한 술을 맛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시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오늘 여기 와봤습니다. 여기는 도란원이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도란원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체험하러 온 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와, 너무 멋있게 잘 꾸며놨어요.
예.
우와.
그 와인 체험하는 공간.
아, 와인 체험 공간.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어떤 와인에 대해 강의도 하고, 여기서 이제 뭐 와인 만들기도 하고, 뭐 병쇼나 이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체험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원래 이제 이 공간이 제가 와인을 처음 시작할 때에 10평이거든요.
네. 10평.
10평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다 늘려간 겁니다.
엄청 커졌네요. 이렇게 상도 받으시면서, 멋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여기는, 그러니까 와인을 보관하는 그런 공간. 예, 저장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장고. 와, 시원하다. 굉장히 이렇게 저온으로 다.
예, 여기는 이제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와인 온도가 좀 이렇게 약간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는데 지금 한 10도 정도로 해놨어요.
네. 아, 지금은 10도.
그 다 팔면 술이 상당히 많아요. 거의 탱크가 꽉 다 찼고, 요거를 딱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말리게 돼 있어요.
<laughs>
감겨서 이제 그 뒷라벨하고 이제 그 앞라벨 같이 이제 옆에다 붙여놔서 한 번이면 끝나거든요.
오. 지하 와인 셀러가 있다고요?
예, 예. 아주 그 제가 가장 예뻐하는 공간이고요.
아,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예, 예.
와, 뭔가 비밀의 문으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예.
여기는 어딘가요?
탱크에 있는 이제 그 와인을 그 병에다가 담아서 보관하는 숙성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보관. 와, 이게 뭐예요?
이게 스파클링 와인, 이렇게 이제 와인을 거꾸로 꽂아놓은 경우가 있는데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아, 네.
왜 그런가? 이거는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스파클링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발효로 인해서 이제 탄산을 만드는 거예요.
발효, 효모.
예, 발효로.
그럼 여기서 어떤 음식을 보통 판매를 하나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 뭐 우리 이게 누구하고 먹는 거에 따라서 와인은 사실은 맛이라는 거 그렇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사람이 중요하죠.
그래서 다 좋아하시고, 또 이제 제가 어떤 컨설팅을 받아서 저희 와인하고 고기 종류하고 잘 그 숙성을 해서 코스 요리도 따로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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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그거는 와인을 그 와인 석잔하고 같이 이제 나가게 되는 메뉴도 있고, 뭐 여기가 이제 그 족욕장이에요.
아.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그 따뜻한 물에다가 와인을 이제 그 타서 이제 피로를 풀어주는 그런 이제 와인 그 체험장인데, 족욕장인데, 그거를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처음 해보시죠?
네, 저 와인 족욕을 살면서 처음 해봐요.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와인 족욕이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가서 일단은 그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게 되면 사람들이 피로가 풀리기 때문에 그 대신에 와인을 넣으면 더 좋은 거죠.
네. 네. 그럼요. 와인은 어떤 와인을 넣을 거예요?
저거 이제 마시는 와인 넣습니다. 발도 호강하고 입도 호강합니다.
아, 먹어볼게요.
예, 예, 봐봐.
오. 굉장히 따뜻해요.
됐어요. 그러면 앞으로도 당겨서 편안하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아, 너무 기대돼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이제 발에다가 이제 양보하시죠.
아, 여기다 이렇게 넣어야 돼요? 정말요? 그럼 제가 너무 그냥 이렇게.
쏟으시면 돼요.
와. 오, 이게 와인.
제가 조금 더 드릴게요. 예.
와. 이게 와인 족욕이구나.
예.
엄청 따뜻하고 엄청 특별해요.
따뜻하고,
<laughs>
이게 로제 와인은 캠벨의 장점을 가장 잘 살린 와인이고, 로제라는 뜻은 칼라, 그 색상별로 이제 와인 종류를 말할 때에 검은 포도로 만든 레드 와인하고 청포도로 만든 화이트 와인하고 그 중간에 칼라를 띈 게 로제 와인이라고 해요. 그리고 일단은
굉장히 부드러운 향이 나요. 특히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 맞죠?
원래 이제 제가 그 만들 때도 이 컨셉을 여성들을 위해서 만든 와인입니다. 그러니까 색상도 곱고 예쁘고, 예.
특히 이 애플은 이제 다 성인이 된 친구들, 그다음에 이 자두 같은 경우에는 또 결혼식장에서 마실 수 있는 와인인 것 같고요. 이 로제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제 또래 친구들? 제 또래 친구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깔끔한 맛이고요.
음,
하지만 제가 제 최애는 이 사토미소가 저는 제일 처음 맛봤을 때 그 충격이 저는 너무 좋았어요.
좋은데. 어, 이,
지금 약간 취한 것 같죠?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가 봐요.
아, 원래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짧은 시간에.
저 원래 그렇게 약하진 않은데 와인 좀 많이 마셨거든요.
네.
봤죠?
아까 막판에
네 번 마셨거든요.
와인 족욕도 하고.
<laughs> 지금 10분 안에 네 번을 마셔가지고 조금 이 취기가 올라오네요. 이따 또 먹어야 되는데.
지금 몇 시예요?
<laughs> 네, 제가 뱅쇼 만드는 거는 처음 해보는데 이게 뱅쇼가 어떤 과정으로 대략 만들어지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외국에는 뱅쇼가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쌍화탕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과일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고 특히 이제 와인이나 레몬, 정향, 팔과 몇 종류의 재료를 넣어서 쌍화탕과 같은 겨울에 먹었을 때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 예방에 굉장히 좋은 음식이에요. 꼭 필요로 한 과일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비타민C가 많은 레몬이에요.
레몬,
또 한 가지 필수는 계피.
피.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뱀쇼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불에서 살짝 볶는다는 얘기는 그 맛을 조금 더 한층 더 이제 또 깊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
뱅쇼 만들기를 여러 채널을 통해서 알게 돼서 많이들 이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레몬도 마찬가지로 껍질을 까지 마시고 그대로 이용하시는데 또 레몬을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너무 신맛이 있으니까.
네. 시니까.
특히나 뱅쇼는 겨울에 먹었을 때 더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하게 먹는 것보다도 좀 차갑게 해서 드시는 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와인을 새로 구입하는 방법도 있지만 집에 있는 남은 와인을 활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좋습니다.
와인을 좀.
일단 이 과일이 잠길 정도로 일단은 넣으시는 게 좋을 듯해요.
그러면 자기 기호에 따라서 과일을 더 많이 넣을 수도 있고, 단맛을 좋아한다면 꿀을 더 많이 넣을 수도 있고, 그렇게 자신이 원하는 취향을 따라 만들 수도 있는 게 또 뱅쇼네요.
네, 그럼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네. 이제 끓이면은 알코올은 증발이 돼요.
네.
한번 맛보세요. 어떤 맛인지. 어떤 알코올의 그런 맛은 아마 날아갔을 것 같은데.
네, 진짜 오히려 쌍화탕 같은 그런 차가 된 느낌이 들어요.
그죠? 그렇죠. 예, 이제 끓기 시작했는데 좀 더 많이 끓이면은,
계피 향도 나고 과일 향도 나고 이런 게 또 뱅쇼의 매력인 것 같아요.
예.
여기다가 꿀을 살짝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아, 꿀을 좀 넣어서. 아.
좀 적은 듯 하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요.
네. 아, 네, 진짜 피로 회복이 되는 듯한 느낌이에요.
몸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죠.
네, 네. 겨울에 저는 더 매력이 있는 게 뱅쇼인 것 같아요. 따뜻하게 마시는 거.
이 주변에 숙박 시설이나 이런 것도 있나요?
여기 강이 초강천이에요. 초강천인데 여기가 둘레길이 들어와요.
와.
그래서 여기서 식사하시고 와인 드시고, 예.
산책하고.
그냥 산과 바다 안 가도 그냥 여기서 딱.
그럼요, 다 해결할 수 있게끔 숙박까지.
맞죠? <laughs>
예, 예.
네, 여러분, 오늘 저 이렇게 영동 도란원이라는 곳에서 뱅쇼도 만들어보고 또 와인 테스트도 해보고 족욕도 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또 이렇게 사장님께서 샤토미소 와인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맛있게 마셨는데 이렇게 선물로 주시니 집에서도 또 이런 영동의 추억을 가지고 갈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동에서 끝난 게 아니라 또 다음 양조장으로 가봐야겠죠? 같이 이동해 보실까요?